아, 실은 오늘 뭐 할 게임이나 한 개, 한 개 준비는 해놨는데 어, 언제나 하는 고질적인 문제, 같이 할 사람이 없어. 어, 게임은, 게임은 있는데 같이 할 사람이 없다. 외롭다. <laughs> 이러, 이렇게 그냥 야, 게임할래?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. 이럴 수가. 너무 슬픈 것. 우리 바사삭 나머지 멤버는 다 어디로 갔단 말인가. 아, 근데 웃긴 게 지금 바사삭 멤버도 그렇고 아무도 없어요 지금. <laughs> 진짜 아무도 없어요. 바사삭 멤버도 없고. 아니, 셋 다 어디로 갔을까? 뭐 김갱이는 장사하고 있을 테고, 어, 맹스크는 감기 걸려서 누워있다고 했고, 빠꾸업은 오늘 피씨방, 오버워치 피씨방 리그 가가지고 막 밖에서 뭐 놀고 있을 테고. 그럼 난 뭐지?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까? 부링부링한테 해볼까?
여보세요?
어쩔 수 없네.
여보세요?
저기 개똥 무덤이
부링부링
Yes.
가슴을 내밀어도
뭐하슈?
오버워치요.
I know.
Yeah.
혼자?
No.
그래, 뭐 혼자는 안 하고 있겠죠. 오버워치 육 인 게임이니까 뭐 공방에서 만나시는 분들 해가지고 이제 뭐 여섯 명이서 게임하고 있다 막 그런 얘기입니까?
No?
그러면요.
어, 그냥 같이 하, 하는 사람들이랑 하는 사람들 이렇게 다섯 명 해서 파티해서 이렇게 해서 해서 이거 해가고 이거 했습니다.
예.
<laughs>
부링부링.
Yes.
그래서 바쁘시다 이거군요.
음, yep.
알겠습니다.
어, 골든에어 아무리 봐도 오늘 심심한 것 같은데요. 심심한.
왜요?
여보세요.
왜요?
야, 뭐하냐?
예? 방송 봐요.
구라치지 마.
뭔 소리예요?
던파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어.
아, 그거 들어가만 있어요.
아, <laughs> 접속질만 하고 있냐?
들어가만 있어요. 예?
접속만 하고 있냐?
예.
다 했냐?
뭐가요?
다 했냐고?
뭘 다 해요?
던파 다 했냐고?
열한 시 사십 분에 공대가 하나 있긴 한데 그 전까지는 없네요.
아, 열한 시 사십 분에 공대가?
예.
요즘 던파하면 바쁘냐?
아니요, 옵치하느라 바쁜데요?
그래.
갑자기 왜요?
아니, 뭐 하나 싶어가지고.
방송 중이에요?
어,
트위치요?
어,
어디 한번 가볼까?
꺼져.
많이 봐요?
가지 마라, 가지 마라, 가지 말아라. 에이씨, 뭘 진짜. 하, 죽겠구만 아주 그냥. <laughs>
여보세요?
야,
왜?
뭐해?
사퍼 켰는데?
사파하려고?
응.
그래?
왜? 뭐 하, 뭐 하려고?
아니, 아니. 그냥 뭐 하나 싶어가지고. 한가한 사람을 찾고 있었어. 근데 한가한 사람이 없어.
음,
내가, 내가 무슨 뭐 게임을 같이 하려고 두 팩을 샀거든?
음, 음, 음. 뭔 게임인데?
아, 그냥 뭐 로그라이크 게임 하나 있는데 같이 할 사람이 없어.
왕따야?
어?
왕따야?
그런가 봐.
너 왕따였어?
<coughs> 아,
왕따였어?
나도 몰라, 씨발. <laughs> 아니, 오늘 이상해. 오늘 토요일이 아니야?
어, 토요일인데.
오늘 토요일 그것도 어? 이 깔끔한 주말에 누구라도 있어야 될 것 같은 이 순간에
어, 어.
하, 나의 가족인 바사사 멤버는 전원 없고 <laughs> 전원 죽었고 <laughs>
너 왕따구나.
바사사 멤버 전원 사망해.
어, 어.
없어. 부링.
내가 대신 울어줄게.
그래, 니가 더 대신 좀 울어줘. 부링부링한테 갔는데 부링부링도 누구 친구들이랑 오버워치 하고 있대.
어, 어, 오버워치 하고 있네.
어, 여보세요.
여보세요?
아저씨,
예, 골든 에어르장.
오버워치 계속 할 거유?
아마 그렇지 않을까요?
샹.
무슨 일 있을까요?
내가 게임을 가지고 왔는데요, 골병제씨, 아, 불병제씨. 예, 지금 시간은 제가 게임을 가지고 그 스팀 게임에 램페이지 나이트하고 나이트 하고 유 할 거유 말 거유.
예, 예, 이게 뭔데요? 램페이지, 예, 내일은 예정이 오늘은 좀 애매하군요.
알겠습니다.
Yes, yes.
Yes, yes.
그럼
그럼 뭐요?
외롭, 외, 외, 외롭, 외롭지 않게 잘 있으세요.
꺼져. 김씨
네.
차였어.
아유, 불쌍하다.
그러게 말이다.
아유, 불쌍하다. 아유, 난 왠지 찰 것 같았어.
난리여 아주 그냥. 그치? 나도 그럴 것 같았어.
어, 근데 한 번 더 확인 사살 시켜주려고 보냈지.
뭐 뭐 뭐 뭐 이 새끼. 아, <clears throat> 뭐 뭐?
뭐?
어?
말해, 다시 한번 말해볼래?
뭐가?
아, 다시 한번 말해볼래? 그 뒤에 단어?
아, 아, 아니 아니 뭐 뭐야 그냥 뭐 하고 한 것뿐인데 뭔 소리요?
그지?
음.
내가 잘못 들었지? 내 귀가 썩은 거였지, 방금.
음. 음.